안녕하세요, 팝이콘입니다. 오늘은 라면 끓여 먹기를 할 건데요. 그 이름은 바로 해물라면입니다. 해물라면 컵라면이에요. 약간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잠시만요. 어디다가 놔둘까? 예, 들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해물라면인데요. 해물라면을 먼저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밑으로 이렇게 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따줍니다. 해물라면이에요. 이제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받아줘야 되는데 뜨거운 물을 받아주도록 할게요. 그냥 컵에다가 일단 뜨거운 물을 좀 받아주세요. 정수기 물이요. 전 정수기 물이에요. 이렇게 물을 떠왔습니다. 떠왔고요. 이제 이걸 열어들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라고 뜯어져 있는데 거기까지만 뜯는 거예요. 와, 여기에는 스프밖에 안 들어있습니다. 이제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과연 잘 안 나와요. 이게 스프가 지금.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뜨거운 물 투입이에요. 여기 안에 이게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. 거기까지만 넣는 거예요. 물이 좀 더 필요하네요. 이 정도면 되겠지? 좀 더 필요해. 됐습니다. 안에 공개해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닫아주고, 아, 냄새난다.
그래가지고 숟가락으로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계세요. 3분? 3분 정도 있어야 될 거예요. 근데 이게 되기 전에 일단은 저는 쟁반인데요. 쟁반에다가 넣을 거예요. 오, 죄송합니다. 숟가락판에다 놔가지고 지금 일단 대충 이렇게 놓고요. 다음 접시가 필요해요. 접시, 대접. 이거. 오, 이렇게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젓가락까지. 이제 물을 뜰 거예요. 차가운 물 넣을게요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엎어져 있을게요. 못 올리겠다. 됐다. 자, 도착했습니다. 좋습니다. 3분. 감사합니다.